별로 말 같지가 않아서 응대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아직도 십구 세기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아울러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별로 말 같지가 않아서 응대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자꾸 그 선거 부정과 관련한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날 무더기로, 근데 저것도 어디서 발견됐느냐? 사전투표 용지 투표함에서 발견된 이 아직도 번호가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조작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인천 지역에서 뭔가 선거 부정이 일어났다고 하면서 증거로 내미는 것이 구리 지역의 투표 용지이고, 그것도 사전투표에서 부정행위가 있었다고 이야기하면서 구리 지역의 본투표 용지를 흔들면서 부정선거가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물론 뭐 우리 국민들께서 그 이야기에 귀담아 귀를 기울이시는 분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선거 관리 시스템, 투개표 관리 시스템은 전 세계에서 아마 최고 수준입니다. 다른 나라에 지금 현재 수출도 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인데 아직도 십구 세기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민의를 수용하지 못한 투표 조작 주장이 점입 가경인 것 같습니다. 투표 조작의 증거라며 투표 용지를 제시했는데, 이에 대해서 어제 선관위는 해당 투표용지가 경기도 구리시에서 탈취된 용지라면서 민 의원이 이 투표용지를 입수한 경위에 대해서 대검에 수사 의뢰를 하였습니다. 투표용지를 탈취한 행위 자체도 불법인데 그렇게 불법적으로 탈취된 투표용지를 국회에서 버젓이 공개한다는 것도 참 부끄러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왜 미래통합당이 자당 의원의 이런 행태를 가만히 두고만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혹시나 총선으로 드러난 민심을 아직도 당 차원에서 수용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닌가. 지금은 민심을 왜곡하고 힐난할 때가 아니라 국민의 목소리를 제대로 들으려고 노력할 때라는 점을 강력히 좀 경고합니다.
사전투표는 현장에 가서 어, 자신의 신상을 다 증명했을 때 바로 현장에서 프린트가 됩니다.
본 투표용지는 몇 분이 투표를 하러 올지 모르기 때문에 충분히 투표용지를 확보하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래서 정확하게 투표하러 온 인원수와 투표용지에 어, 교부된 그 수가 일치가 돼야 사실은 이제 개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투표용지가 부정 교부됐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건 선거관리위원회가 매우 엄정하게 관리를 하는 겁니다. 아니, 우리 국민 모두의 상식인데 터무니없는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는 조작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별로 말 같지가 않아서 응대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